붕어다. 자, 오늘 새로 나온 옥수수 콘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크기는 요 정도고요. 이 옥수수를 가장 사이즈가 좋은 걸로, 부드럽고 좋은 걸로 선점을 해가지고 선별을 해서 요 작은 통에 담았습니다. 제가 오픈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오픈을 하게 되면은 이 물이, 옥수수의 물이 지금 보면은 가득 차 있는 걸로 보이죠. 가득 차 있습니다. 물이 찰랑찰랑. 이 물은 우리가 글루텐 갤 때, 글루텐 갤 때 이 물을 사용하면은 한 봉 정도 충분히 어, 글루텐을 갤 수가 있는 양입니다. 그리고 알을 한번 볼게요. 부어 보겠습니다. 알을 딱 부어 보니까 옥수수 알이, 옥수수 알이 딱 바늘에, 바늘에 딱 들어갈 정도로 그런 사이즈의 옥수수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리고 제가 만져봐도 말랑말랑합니다. 딱딱한 옥수수가 아니고 말랑말랑하고 딱 바늘에도 이탈 안 되게 그 정도의 말랑말랑거림으로 만들어졌네요. 어우, 괜찮네요. 사이즈도 전부 다 일정하게 바늘에 딱, 어? 한 바늘 딱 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 옥수수 캔은 우리 남양주 낚시세상 어, 강전혁 프로님이 이렇게 또 옥수수를 통을 이렇게 개발하셔 갖고 판매를 한답니다. 한 통에 삼천 원, 삼천 원으로 해가지고 양은 뭐 하루 낚시하는 분량으로 충분하고요. 그리고 또 이 물로 글루텐도 갤 수 있는, 딱 한 통에 일박 낚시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예, 그런 옥수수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 옥수수가. 그리고 말랑말랑한 게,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네이버 스토어, 어, 네이버 스토어 아니면 네이버 스토어 낚시는 전투다, 아니면은 남양주 낚시세상에서 구입할 수 있는 옥수수 캔입니다. 오늘은 이 옥수수로 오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다시 한번 뭐 말씀드리면 오늘 초동지 제방권에 오늘 촬영 왔습니다. 어, 강원산업 컴뱃 포커스 열세 대 편성했고요. 삼십 대부터 육일 대까지 편성했습니다. 수심이 깊어요. 제방권이다 보니까 삼 미터 이십에서 사 미터 사십 권까지 나갑니다. 그래서 뭐 너무 긴 데는 두 대밖에 안 쳤고요. 뭐 육일 대, 오칠 대 두 대만 넣고 나머지는 전부 삼 미터 이십에서 사십, 육십 권 중앙수심을 노렸어요. 왜 노렸냐면 저희들 난장 식구분들이 저번 주에 들어와서 사자 마리수에 월척 마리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십오라는 어, 또 허리급을, 사자 허리급을 하신 윤희 아빠님, 그리고 우리 박정훈 박프로님, 그래서 또 사자 허리급을 하셔가지고 그 수심대가 거진 삼 미터권이라서 삼 미터권에 맞춰놨어요. 그래서 오늘 뭐 박힌 오십 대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삼 미터 한 육십 예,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저 라인을 맞춰서 재편성했고요. 미끼는 올 옥수수입니다. 어, 초봄에는 제가 건너편에 된장마을 건너편 게이트볼장, 저번에 짬낚시 촬영한 곳이 왼쪽에 게이트볼장이죠. 어, 사자하고, 어, 허리급 두 마리 하고 나왔는데 그 아쉬움 때문에, 어, 다시 찾았거든요. 그날, 어, 다음날 월차를 쓰고 더 할 수도 있었어요. 더 했으면 고기 더 나왔을 거예요. 근데 좀 욕심을 부리지 않고 또 월차 쓰면 또 너무 또 그때는 회사 다닐 때니까 또 눈치도 보였고 그래서 참았는데 참다 보니까 그 예전에 아쉬웠던 기억이 있어서, 어, 오늘 한번 또, 어, 초동의 멋진 놈을 한번 담아보자 해서 왔습니다. 미끼는 그때는 글루텐, 지금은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를 잘 먹습니다. 또 났네요. 그래서 지금
형님 나가실 때 따끈한 국밥 한 그릇 어떠십니까?
아, 이거 목소리 나오네? 그리고
오늘 밀양 오자 가자.
이봐라니까 소리 들리잖아. 아, 곰님 안 해도 돼. 곰님, 곰님 그만. <laughs> 감사합니다.
아침이라서 뭐 여러분들 출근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하니까 먼저 뭐 출근하시는데 제가 이래 낚시하고 앉아 있어 가지고 좀 죄송합니다.
저번에 찍은 데 보기에는 이만큼 나왔더라.
그래, 형수 나 도망갔잖아.
그 나오면 잘라고.
응. 안 돼요. 뚱뚱해갖고.
아니, 됐어, 그만.
완전 다 만들어 놨네. 와, 이 뭐 잉어가 붕어가. 야, 이 붕어인데 이거 힘쓰는 게. 와, 이 꽃다발 다 만들어 놨네. 와, 이 힘쓴다 이거. 아, 잉어 같다. 와, 잉어인가 붕어인가 모르겠다. 와, 와, 자는? 야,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와, 아, 잉어네. 아, 잉어네. 야, 잉어 때문에 죽겠다 진짜. 야, 진짜 너무하다 진짜. 아, 아, 자, 찌 꽃다발 다 만들어놨다. 아, 오메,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환장하겠다 진짜. 아유 씨. 아.
칠십 되겠네, 칠십. 아, 초동 칠십, 초동 칠십. 에? 이놈이 열세 대를 갖다가, 와, 다 감아 놓습니다. 야, 진짜, 씨. 나오란 붕어는 안 나오고, 환장하겠다. 가라, 가. 와, 아유, 힘만 뺐네, 진짜. 채비 다 해야 돼. 야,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될 겁니까? 열세 대가 전부 다, 어, 쉴 수가 없네요. 쉴 수가 없어.